외식업 경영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전략과 실행 가이드의 필요성이 더욱 커졌습니다. 대충 알고 그냥 느낌대로 운영하면 매출은 나지만 남지 않는 구조가 됩니다. 가게를 더욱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습니다. 배달의 민족은 최근 동일 가게 통합과 광고 상품 개편 등 여러 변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배민은 왜 이렇게 계속해서 바뀌고 있을까요? 사장님들을 골탕 먹이기 위해서 아니겠죠. 배민은 가게 통합과 개편을 거듭하면서 더욱 효율적인 플랫폼 운영과 사장님들의 경쟁력 강화를 지원하는 방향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사장님들은 어떤 변화를 느끼고 있습니까? 매출이 떨어지는 변화를 느낍니까? 이번 배민 개편으로 매출이 급격하게 떨어졌다고 하소연하는 사장님들이 많습니다. 배민의 개편 때문일까요? 아니면 3, 4, 5월 배달 비수기와 맞물려 그런 걸까요? 그것도 아니면 뭘까요? 이런 와중에서도 매출이 2배 이상 올랐다는 분도 있습니다. 매출이 급격하게 떨어진 분이나 2배 이상 오른 분 모두 각자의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어쨌든 이러한 환경의 변화는 배달 장사를 하는 사장님들에게 막연한 불안감을 주고 있습니다. 왜 불안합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모르면 불안하고 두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알면 불안과 두려움에서 벗어나 강해지게 됩니다. 아는 것이 힘이고 편안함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변화하는 외식업 환경 속에서 가게 운영에 도움이 되는 내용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제 고객은 물리적인 공간에 직접 방문하기에 앞서 온라인에서 가게를 먼저 탐색하는 것이 당연해졌습니다. 검색을 통해 메뉴와 가격을 확인하고 리뷰와 사진을 비교하며 식당을 고르는 비대면 선택이 일상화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맛이나 위치보다 온라인상에서의 정보와 이미지가 실제 선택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고물가 기조가 이어지면서 고객은 더욱 합리적인 가격을 찾고 있으며 가격 대비 만족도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사장님 입장에서는 인건비, 재료비, 임대료 등 가게 운영에 필요한 자원이 점점 더 많이 투입되는 구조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고객은 저렴하면서도 만족스러운 경험을 원하고 사장님은 높은 비용을 감내해야 하는 엇갈린 현실 속에 놓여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 가게는 수많은 선택지 중 하나로서 선택받기 위해 경쟁력을 갖추는 일이 무엇보다 중요해졌습니다. 이는 단순히 가격을 낮추는 방향이 아닌 고객이 느끼는 경험과 만족도를 높이면서도 가게의 자원을 효율적으로 운영하는 전략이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가격을 낮추면 서비스 품질을 유지하기 어렵고 서비스를 높이면 가격 경쟁력이 떨어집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결국 가격 경쟁력과 서비스 경쟁력의 균형을 잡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지금 필요한 건 가게 운영의 전반적인 효율화입니다. 가게의 한정된 자원으로도 더 큰 가치를 창출하고 고객에게 다시 찾고 싶은 가게로 기억될 수 있는 운영 방식에 대해 고민해야 할 시점입니다. 고물가, 고비용, 저성장 시대 속에서 외식업 사장님들은 생존과 성장을 동시에 고민해야 하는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에서 외식업 경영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전략과 실행 가이드의 필요성이 더욱 커졌습니다. 많은 사장님들이 유튜브로 공부하고 유료 강의를 찾아 듣기도 하지만 정작 자신의 가게에 맞는 전략을 세우고 실행하는 건 또 다른 문제입니다. 지금 사장님들께는 현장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실행 중심의 가이드가 절실한 시점입니다. 마침 시적절하게 배달의 민족에서 하루 하나 외식 경영 가이드북을 기획 발간했다는 소식입니다.
외식업 사장님들의 가게 성장과 경쟁력 강화를 돕고자 합리적인 가격 설정, 고객 만족을 높이는 서비스 운영, 재방문을 유도하는 마케팅 전략 등 경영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실질적인 노하우를 담고 있습니다. 배민 외식업 광장에서 누구나 무료로 다운로드 가능한 가이드북 자료입니다. 인쇄하거나 태블릿에 담아 짬날 때마다 필요할 때마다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이 가이드북은 배달민족이 1년간 운영한 외식 자문단의 핵심 인사이트와 노하우를 집약한 결과물로 현장의 목소리와 전문가 인사이트를 고루 반영한 내용입니다. 창업 초기 사장님부터 운영 중 실질적인 가게 성장을 고민하는 외식업 사장님들까지 폭넓게 활용 가능한 실전 가이드입니다. 사장님들이 가장 궁금해하고 꼭 알아야 하는 매출 증대, 비용 효율화, 가게 성장, 손익관리 4가지 주제를 중심으로 총 4개 챕터 21개 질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질문, 답변, 비법 실천하기 구조를 기반으로 매일 하나씩 직접 실행하며 우리 가게만의 답을 찾아갈 수 있도록 설계한 실전형 워크북입니다. 식재료 원가 계산, 손익 계산 등 비법 실천하기 템플릿도 함께 무료로 제공하여 가이드북을 통해 얻은 인사이트를 실제 가게 경영에 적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빠르게 한 부분 보겠습니다. 장사를 하다 보면 이런 메뉴들이 생깁니다. 많이 팔리는데 남는 게 없는 메뉴, 적게 팔리지만 마진은 높은 메뉴, 손도 많이 가고 돈도 안 되는 메뉴, 대충 알고 그냥 느낌대로 운영하면 매출은 나지만 남지 않는 구조가 됩니다. 2일째 내용입니다. 우리 가게의 효자 메뉴는 무엇일까요? 효자 메뉴란 판매성과 수익성이 모두 높은 메뉴를 의미합니다. 메뉴 포트폴리오 분석을 통해 효자 메뉴를 찾아보세요. 메뉴 포트폴리오 분석 방법과 분석 결과 활용 방법을 보여줍니다. 내용 보겠습니다. 우리 가게의 진짜 효자 메뉴를 찾는 방법과 더불어 그렇지 않는 메뉴는 어떻게 관리해야 할지 살펴보겠습니다. 메뉴의 공헌이익과 판매량에 따라 4가지 유형으로 분류하는 메뉴 포트폴리오 분석을 통해 메뉴별 역할을 명확히 하고 운영 전략을 수립할 수 있습니다. 메뉴별 공헌이익 어렵습니까? 어렵지 않습니다. 쉽습니다. 쉽게 되어 있습니다. 가이드북을 따라가면 모두 이해되고 우리 가게에 바로 적용할 수 있게 됩니다. 사장님 가게 메뉴 판매 가격 잘 알지 않습니까? 식재료 원가와 포장비 모릅니까? 이번 기회에 정확히 계산해 보면 됩니다. 쉽습니다. 판매 가격에 식재료 원가와 포장비를 뺀 금액이 공헌이익입니다. 판매량은 포스에 나옵니다. 평균 대비 공헌이익의 높고 낮음, 판매량의 높고 낮음에 따라 메뉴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메뉴 분석 완료. 우리 가게에 어떻게 적용해야 하나요? 각 메뉴의 역할이 명확해졌다면 이를 메뉴 구성 최적화와 재고 관리 개선에 활용하여 가게를 더욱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습니다. 별, 스타 메뉴는 메뉴판, 배너, 배민 앱에서 추천 메뉴로 강조하여 적극 홍보하고 현금 젖소, 캐시 카우 메뉴는 스타 메뉴와 세트로 구성해 수익성을 개선하고 지속적 매출 발생을 위한 프로모션을 진행합니다. 문제아, question mark 메뉴는 할인 이벤트, 이달의 신메뉴 등으로 메뉴 주목도를 상승시키고 결과에 따라 유지 여부를 판단합니다. 개, dog 메뉴는 양을 줄여 식재료 원가를 낮추거나 가격 조정 또는 과감한 퇴출이 필요합니다. 외식경영 가이드북은 질문과 답변 그리고 비법 실천하기 구조로 되어 있어 실행에 옮기기 아주 좋습니다. 첨부된 템플릿을 통해 쉽게 실행할 수 있습니다. 안내사항에 따라 식재료 원가 계산, 판매가, 판매량 기록, 우리 가게의 데이터를 채워주면 됩니다. 매칭 결과를 분석표에 입력하면 끝입니다. 기억해야 합니다. 메뉴가 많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잘 팔리고 잘 남는 메뉴가 가게를 살립니다.
마음에 들지 않습니까? 책 보지 않습니까? 책 보지 않는 분도 이건 봐야 합니다. 단순히 읽고 끝나는 책이 아니라 직접 써보고 체크하고 실행하며 바뀌는 가이드북입니다. 배민 외식업 광장에서 누구나 무료로 다운로드 가능합니다. 프린트를 해서 보거나 휴대폰, 태블릿으로 다운로드해서 틈틈이 보고 이해하고 실행한다면 실제 장사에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저는 이 가이드북 자료를 처음부터 끝까지 정독했고 직원들과 함께 다시 두 번, 세 번 읽고 하나씩 실행해 보려 합니다. 실질적인 도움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고가의 유료 강의보다 훨씬 더 실속 있고 실전적입니다. 배민의 변화는 가게의 경쟁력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경쟁력이 없으면 노출이 많아도 소용없습니다. 지속 가능하지 않습니다. 외식경영 가이드북을 배민의 변화에 대처하는 가장 현실적이고 실전적인 전략 가이드로 활용하시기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고정 댓글에 다운로드 링크와 관련 이벤트 및 교육 일정도 함께 남기겠습니다. 끝.